와, 너무 좋다.
<laughs> 정말, 와.
와, 용현 씨 여기 보세요.
네.
와, 주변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이야. 아니, 저는 예전에 솔직히 도시가 좋았거든요?
네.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런 고즈넉한 시골 풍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용현 씨가 나이가 들긴 들었나 봐.
아, 네. <laughs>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용현 씨, 용현 씨 삐지신 거 아니죠?
아, 예. 아니요, 괜찮아요. 뭐, 누가 봐도 나 30살밖에 안 보이니까 괜찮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나저나 이 복잡한 도시를 떠나서 이렇게 시골에 오니까 아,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네. 네네. 아, 진짜, 아니, 제가 뭘 어떻게, 뭐 체험할 수가 있는 게 있나요?
여기는 농촌 마을을 진수를 느낄 수 있어요.
농촌, 뭐 일을 하나?
농촌 마을?
뭐 일까지는 아니고 하여튼 재밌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럼 여기 뭐 마을 이름 있어요?
오, 기대된다.
개, 실, 개실 마을이에요.
개, 실, 개실마을.
개실마을, 개실. 아, 개실. 그분이 여기 계실까?
그럴까?
아, <laughs> 자, 가보죠. 자, 아, 근데 집들이 너무 예쁘다.
한번 가봅시다. 아, 근데 너무 예뻐요. 아, 저기 보세요. 진짜.
와.
오, 계실까요?
계실까요? 어? 오. 너무나 예뻐요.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도로 하나를 건넜을 뿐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지 너무 이뻐요.
네. 아니, 유선 씨, 지금까지 저희가 대학 가야의 분위기를 느꼈다면 여기는 마치 조선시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여기 지금 계신 마을 지금 저희가 계속 돌아다니는데 사람이 어디 계신가요?
네네. 네.
좀 누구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저희가 개실 마을에 대해 알려줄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예.
어?
아, 어떤 분일까요?
영화배우 출신이고요.
오!
영화, 야, 또 어떤 분이 또.
잘생겼습니까?
잘생겼어요.
야!
왜 당신이 좋아하나요?
아, 그래, 괜찮아.
아, 그리고,
<laughs>
엄청 친절하시고 이따가 나오시게 되면 격렬하게 환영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어디 숨어 계신가요? 나와주세요!
어디 계세요? 아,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예, 반갑습니다.
이야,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 영화배우!
반갑습니다.
어떻게
와!
영업배우 정도는 아닙니다.
예, 아유, 잘생기셨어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본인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여기 개실마을의 영농조합법인 위원장 김민규라고 합니다. 아,
아, 위원장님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위원장님,
네.
네네.
반갑습니다.
예.
자, 이 개실마을이, 네, 어떤 마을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개실마을은 저 옛날 그 전통 방식 그대로 생활하는 곳이고요. 현재 저희 마을에는 약 70여 가구에 80여 분이 살고 계시는데 다 26촌 아니에요.
어머,
그러면 전부 다
어,
가족이네요.
예, 가족이라 보시고 선상긴가 일성긴가 쓰는 집성촌입니다, 여기가.
오,
이야,
예, 예, 집성촌이고요.
집선촌.
어른들이 뭐 각자 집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다 전부 다 그 집에 가서 다 일을 다 도와주고 서로 품앗이식으로 계속 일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 역시.
옛 전통 방식 그대로.
네.
야, 그러면은 이 개실마을에서 저희가 어떤 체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오늘 체험하는 거는 다름 아니라 이제 두부 만들기 체험.
네.
오!
두부.
예, 오늘 두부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저녁에 같이 드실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와, 그리고.
Yes!
네.
오!
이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먹는 엿. 먹는 엿 만들기.
야! <laughs>
연
예.
이야.
만들기!
전통 방식. 옛날 전통 방식
네네.
와.
그대로 엿 만들기 체험이 있고요.
네.
네.
이제 세 번째로는 지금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제일 먼저 나오는 게 고구마예요.
네.
예,
아.
아.
고구마 수확 체험을 하겠습니다.
고구마를 직접 캐는
이야.
예, 직접 자기가 캐가 수확하는 거예요.
거잖아요. 오, 재밌겠다!
야, 그럼 그렇게 제 두부도 만들고 해서 저녁에 이제 저희가 또 밥을 먹어볼 수도 있는 건가요?
예, 당연히 그렇게 해드려요.
이야! 자, 그러면 예, 좀 가볼 수 있게 좀 안내 좀 해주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아, 우후! <laughs> 자, 개실마을 농촌체험 첫 번째, 예.
오! 네. 아유, 네네.
<laughs> 두부 만들기입니다. 자, 저희가 또 두부 먹기만 해봤지 만들어 보질 못했잖아요.
네.
그래서 도와주실 우리 두 어머니가 계시는데, 자, <laughs> 계시는데, 저희가 시작 전에 피디님이, 자, 우리 어머님들 팔짱을 끼고 멋있게 있으시라고 했는데, 지금 10분째.
맞아요. 안 움직이고 계세요.
<laughs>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리 오세요. 두부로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만들어 보지 뭐.
<laughs> 두부 만드는 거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되든 안 되면 만들어 보지 뭐. 어렵지, 어렵지.
어렵지.
오, 어려워요?
어려워요.
저희가 할 수 있을까요, 어머니?
도와줄게요.
아, 알겠습니다.
도와줄게요.
숙질 나는 질이고 여기는
나는 아줌마.
네.
요 사람은 칠보고, 칠보고.
숙모.
아, 질부.
그러면 어떻게 가족 관계이네요.
가족이네.
진짜.
아.
야, 이게 개실마을에 사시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우리, 유선 씨랑 제가 뭐부터 이제 하면 될까요, 어머니?
뭐부터 할까요, 어머니?
네.
콩을 불려놨는데
아가씨,
네.
네.
콩을 좀 건져.
콩이 건지세요.
콩을?
제가 건질까요?
네.
제가 건지는 거 잘합니다.
야, 이게 콩이구나, 두부 만드는.
어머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야, 어머니, 이게 지금 물에 불린 거야?
어머니! 아니, 어머니 시집살이야 시키시는 거지.
아, 왜?
<laughs> 어머, 뭘 하세요, 막.
못한다고?
요리 흔들면 이제 떠서거든.
됐다. 이거
아, 요래, 요래, 요래.
아,
자, 요래가, 요다 놓고.
돌은 밑에 깔아고
예.
그죠? 또 이거 아니야?
이래
<laughs> 이거 아니야?
이래 쪘으면은
이렇게
아, 이렇게 져서.
떠서 뜨잖아.
아, 졌으니까 뜨네.
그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자, 어머니, 져서가
어.
<laughs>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 이거 잘하네, 잘하네.
잘한다.
어머니, 이제 콩을 담으면 그 다음에 이동하면 되는 거예요?
갈아야지.
추자 어머니, 카메라가 뒤에 있는데 등을 너무, 등만 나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다 다.
<laughs> 야, 아니 두부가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콩을 이제 불려갖고 한 며칠 불린 거야, 저게?
어머니, 이게 매실콩이에요?
하루.
매실콩?
자, 그렇구나. 요거 이제 넣으면 되는 건가?
그거 놓고 그거 놓고.
여기 넣고. 그럴까요?
자, 와.
어. 얹어 놓은 다음에. 이야. 어머니 촬영 많이 해보셨죠?
내한테 요 없어서 뭐다. TV도 내한테 요 없어.
자, 여러분들. 여기가 말이죠. 농촌 체험을 해야 되는데, 워낙 방송을 많이 해보셔서 어머님들이 알아서 하시죠.
신기하다.
<laughs> 아, 이걸 넣어? 이걸 넣어?
야, 어머니 개실콩인데 엄청 실해요.
아, 갈은 콩을 이렇게.
위에다 살살 이렇게.
오, 우와, 우와, 신기해요.
아.
저 밑구야 안 되도록 위에 살살 손바닥에.
어디요?
손바닥에는
손바닥에 안 돼.
손바닥에 안 닿이게.
아까 밑구녕이라고 한 것 같아.
우리 여 말하는 대로 한 게.
아, 괜찮아. 밑구녕 안 닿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밑구녕 안 닿게.
밑에 안 눕고 위에
밑구녕 안 닿게 위로 올려서 <laughs>
밑구녕. 괜찮아. 괜찮아.
눌러 붙거든.
눌러 붙는다고.
아.
아,
아니, 야, 아니, 이렇게 하면 두부가 나오는 거예요?
이래갖고 또 막 위에 불 끓여오르면 물로 조금 터트리고 그래 한 세 번 끓여오르고 나면은 이제 불 끄고 커갖고 자루에 자라야지 보대기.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자라갖고 그 물에 대고 간수라 그런 걸 지르면은 마물마물 생긴다.
아. 아. 네. 어머니, 저를 시키세요.
아이고 마당새.
아니야, 힘들어.
이거 다 부을까요?
이거 어디다 놔? 어디다, 여기다? 예. 야, 뭐, 이거 꼭 두유 같은데?
오! 가지고, 두유.
야, 저 두유 색깔을 또 콩을 갈았으니 두유지, 그죠?
여기 소금 살짝 탁 쳐가지고.
아유.
나중에 뭐 그래가지고 바로 많이 해봤는가 잘하네.
야. 아유, 집에서 뭐, 살림을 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요즘
어머니, 그거는 뭐예요? 지금 뭐 넣으시는 거예요?
간수.
간수.
간수!
예.
그 간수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간수가 이러면은 망울망울.
아, 뭉쳐지나?
아,
응고가 되지.
응고가 되는구나.
응고가 되는 거야?
이야.
와, 신기하다.
이게 두유지.
오, 안 그렇게.
<laughs> 아니, 유전이 터졌어요. <laughs> 아, 향이 와, 깔끔하네.
아, 진짜 고소해.
그리고 진국이야. 와, 사골 우려낸 그런 것처럼 콩을 아주 제대로. 아이고.
아, 너무 맛있는데요?
야, 드셔보셔.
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래.
그런 게네. 아, 저 벗기 있는 것 같다. 두 판에 두 벗기.
야, 어때요?
진짜 고소하고 부드러워요.
와. 야, 이거 바로 만든 거 아니에요, 이거?
그리고,
와! 선물 받았는데 노래 한 곡 불러드려도 될까요, 어머니?
아이고, 좋지.
찔레꽃 붉게 피는
라짜짜짜!
남쪽 나라 내 고향.
아유, 잘한다.
어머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유, 잘한다.
언덕 위에 초가삼간 그립습니다. 자, 어머니 같이.
바로 우리 동네네.
다시. 자주 고름 입에 물고 눈물 젖어.
좋아! 나는 순두부 입에 물고.
자,
자, 그냥 부어도 돼.
그냥 이렇게 그냥 부어요? 다 부어?
아이고, <laughs>
아니, 어머니 이런 걸 왜 시켰어요? 아니, 어머니!
아유.
자기 좀 퍼볼래 할도 많이
아, 자.
아니, 이런 걸.
아니, 어머니 어디 있다 이제 오셨어요? 아, 지금까지 안 계시다가 갑자기 나타나셔갖고.
제주도 저 차에
아, 그러셨고.
깜짝 놀래게.
아유.
깜짝 놀랐네.
이제 부을까요?
예.
자, 붓자.
그러시.
이거는 아가씨가 들 줄 못한다.
아니, 괜찮아요, 어머니. 딱 덮어서.
어떻게 또, 어떻게.
<laughs> 어머니, 두 분 엉덩이가 카메라를 지금 다 가리고 있어갖고. <laughs> 아, 괜찮다, 괜찮다. 어머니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야, 어머니!
와, 드디어! 오!
이게 두부가 완성된 거예요?
예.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예, 열어봅시다.
자, 콩을 갈아서 끓여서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laughs> 아,
아, 칼 잘 든다.
칼질.
이야.
<laughs>
<laughs> 아이고. 와.
와.
정말 잘 됐다.
자, 잘 됐군요, 어머니.
정말 잘 됐다.
이야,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만 올려볼까요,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딸은 안 썰어주고 아들만 썰어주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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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laughs> 아까부터 아들만 좋아하네?
아, 아니다, 아니다.
<laughs>
내가 아들이 둘이거든.
아이고, 그러시구나.
아, 그래요, 어머니.
네, 뿌려볼게.
뿌려가지고.
저까지 직접 했으니까 맛있을 거예요. 먹어보세요.
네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만 먹지 말고요. 카메라맨 낮춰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네. 어머.
피디님. 피디님 이리 와보세요.
막 카메라 낮춰 얼마나 웃기겠노.
야, 우리 담당 피디님. 응. 오.
피디님, 어떠세요? 맛 어떠세요?
아, 아니, 진짜 쫀득쫀득 찰져.
아, <laughs>
난 진짜 고기 같아. 콩고기. 아.
그리고 뭔가 정말 구수한 맛이 두 배예요. 진짜 그냥 두부보다 어머니 구수한 맛이 두 배로 느껴져요.
예. 아만 해도
맞아요.
어머니, 이곳에 오면 두부 체험을 할 수 있고 또 뭘 할 수 있나요?
몇,
엿?
엿?
예.
엿?
엿을 또 만든다고요?
예.
잘 만들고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그럼 저희는 엿 체험 하러 가볼게요, 어머니.
예.
예, 이거 누구 주려고? 야, 이 어머니 인심이야.
아, 우리 어머니.
아유, 카메라 감독님도 다 챙겨주려고.
우리는 감독님하고 카메라맨들은 진짜 어디 가서도 잘 못 잡수더라고, 촬영한다고.
어머!
촬영을 많이 해보셨나봐요, 어머니.
응.
<laughs> 이 개가 한 마리 있는데 여기 개실마을의 마스코트라고 하는 얘 좀 소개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여워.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얘 이름이 유선 씨?
이름이 뭐예요?
촐랭이.
촐랭이?
촐랭이 맞나요?
<laughs>
<laughs> 아, 야야야야야.
촐랭아!
아니, 사람을 엄청 좋아해.
너무 귀여워.
아, 얘 또 개인기가 있습니다.
어머!
자, 촐랭이 누워!
어디?
자, 뒤집어!
어머!
누워, 누워, 누워!
어머, 귀여워!
누워, 누워, 누워! 자, 반쯤 누웠다.
어머!
더 누워! 더 누워!
너는 여자를 좋아하는구나.
누웠다, 누웠다! <laughs> 여기 개인기야, 여기 개인기.
어머!
나 좀 봐봐.
저기 촐랭아?
내가 좋아, 언니가 좋아?
촐랭아, 여기 삼촌 좀 봐줄래? 이쪽?
야, 야, 야. 오, 유선 씨만 좋아하네.
제가 사람뿐만이 아니라 강아지들도 저를 좋아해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촐랭이 누워!
안 돼, 안 돼.
<laughs> 촐랭이 누워! 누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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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는다.
누워! 누워! 그렇지! 오, 갔다 올게.
안녕. 너무 귀엽다. 오!
와, 아, 어머니 또 뵙네요. 안녕하세요.
우와!
<laughs> 저희가 또 엿 체험을 하러 왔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니, 엿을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우.
반갑습니다.
네.
식혜로 만들어.
식혜를 만드는
아,
식혜로 만들어서.
식혜로 만들어 갖고 그 식혜 말가이 사간 거 그걸 이제 물로 짜라 가지고
오!
우와.
계속 도림이
이거는 뭐예요, 어머니?
이는 쌀가루
쌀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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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묻으라고.
한번 먹어볼까요?
요렇게. 어머니, 그러면 이거랑 또 다른 엿인 거죠, 이게?
내가 이거 갖고 자꾸 만들면 이렇게 돼.
이게 만들어야 돼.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나중에 되면 색깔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살짝 좀 먹어볼까요?
입에 다 엿보라고 다.
아니, 다.
높이 가면 뭔데?
어머니 그만 주셔도 돼요.
어.
자기만 잡수면 되나?
야, 이렇게 엿을 이제?
당기. 오, 이거 어떻게?
이야, 이거 TV에서 봤어. 맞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어머머, 신기해.
색이 변하잖아요.
변한다, 변한다.
아, 이게 좀 이제 풀어지게끔 하는 건가?
아.
연하게?
아니 희게 하얗게
하얗게?
아, 색깔.
하얗고 연하게.
언자 드신 거 그게 이 색 아니다 이거네.
아.
지금은 이거 먹으면 이에 다 달라붙어요.
아.
요렇게 하면은 사이도 좋아지겠어. 금술도. 이게 이제 남편이랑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싸워요.
남편하고 만다.
싸워요.
싸워요.
<laughs>
싸워요?
예.
아니.
싸우는구나. <laughs> 이야.
이것이 자꾸 이제 많아, 공기가 들어가니까 조금씩 많아져요.
아, 많아지는구나.
아, 공기가 들어가니까. 아니, 외국 분들도 여기 오셔서 체험하시면 진짜 좋아하시겠네요.
예, 굉장히, 굉장히 좋아해요.
외국 사람들한테 이걸 뭐라고 그래요?
그래, 코리안 캔디라 하지.
코리안 캔디.
그러니까.
<laughs> 그러네.
자, 하고.
자, 살며시.
이래 많이 지면 안 돼.
많이 주지 말고.
조금만 지야지.
손가락 끝에, 손가락 끝에.
아니요.
손에 다 짚고 뭐 할 수 있나?
<laughs> 아, 저기,
손가락 끝에 딱.
아, 망쳤다, 망쳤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갖고 놀아, 갖고 놀아.
자. 좀 됐다. 자, 그렇지.
이게 많다 이거.
욕 안 나오게 하래요, 엄마가.
그래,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시. 자, 다시. 자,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땡겨서 잡고 오고 넣고
땡기고, 3분의 2 잡고, 땡기고, 다 넣고. 자, 살짝, 더 잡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아,
자. 아.
한번 더 잘라
세상에,
아.
그렇지.
세상에 내가
아우, 이게 점점.
아까 그 아들 너무 잘하던데, 제주도 아들.
아우, 너무 커졌다. 아우, 이거.
빼는 게 아니야.
야, 오, 잘하시네요, 이제.
이제 욕 좀 많이 먹었잖아요, 이제. 이 정도 되면 해야지.
자, 열가.
땡기고 잡고 <laughs>
어머니 리드해 주시니까.
점점 선인장이 되어가고.
그거 뭐예요, 어머니? <laughs> 가지 마라.
됐다, 이제 그만하자.
가지마.
응.
여기까지 갔지?
아, 쭉 늘어나네요.
오.
자, 놓고. 자, 놓고. 또 고르다나고 얘는. <laughs>
예.
성질까지 못 잡고.
와.
자, 이제 어머니 이게 쭉쭉 당겨갖고 이렇게 길게 하셨는데 이제 다음에 뭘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자르면 되는 거예요.
아, 자르면 끝나는 거예요?
아.
예, 예.
뭐, 아, 칼.
가위로 잘라야 돼, 가위.
예, 아니요, 요즘 막 떼어 있어, 요런.
칼. 어?
이걸 어떻게 잘라요?
어떻게 자르는 거야?
오!
오! 오, 신기해!
네, 네, 하고 싶은 대로.
오!
요래 하고 싶으면 요래 하고, 길게 하고 싶으면 길게 하고, 요래.
아!
한번 해보세요.
이야!
요래
예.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오!
어!
그렇게 안 때려 한참 땡겨야 돼.
아, 이렇게 해서.
이 체험하는 거.
이야.
오, 이거 재밌다!
이야. 아니, 야, 이렇게 해서 길게 먹고 싶다면 길게 하고,
와. 와.
예, 예, 예.
아, 요렇게.
생강가루가 그래 있는 거예요. 이 체험은 그래 하려고 하면
아, 고소하네.
엄마 하나도
많이 많이 안 달지.
네.
안 달아요. 안 달아요.
달아도 은근히 달지.
근데,
이게 입에 넣고 살살 녹여 먹으면 그 먹는 재미가 있네, 또.
그리고 이 단맛이 건강한 단맛이야.
예, 예.
막 화학적인 그런 게 아니라, 인공적인 게 아니라. 뭐 사탕, 초콜릿 이거보다 더 건강하고. 아, 오!
건강한 맛.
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 <laughs>
와, 고령 잘 왔어요.
다 해도 된다. 엄마도 다 해도 된다.
응?
지금부터 개실마을의 고구마 캐기 시합을 실시하겠습니다.
와!
우와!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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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먼저
바지가 아주 그냥 쫙쫙 늘어납니다.
짝짝 늘어납니까? 예.
쫙쫙 늘어난다.
지금부터 남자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짜잔! 문용현입니다.
와!
나는 고구마를 제일 사랑하지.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이쁜 여자분이 여기 계십니다.
네, 김유선입니다.
<laughs>
평생 다이어트를 하면서 고구마만 먹었습니다.
가까이 끼면 고구마가 상처를 입어요.
아, 여기.
그냥 여기서부터 좀 넓게 해가지고 살짝 고물 캐듯이 살짝 캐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아,
자, 근데 피디님, 저희가 고구마를 누가 더 많이 캐냐 이거죠?
네네.
그러면 뭐 상금, 아! <laughs> 야, 뭐 1등한테 뭐 혜택이 있나요?
이런 게 어딨어? 이거
아, 있죠.
상금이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와, 좋아, 좋아. 저 하나 캤어요.
알았어.
위원장님 하나 캤습니다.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야.
내가 또 요런 거 잘하지.
가면서 여기 하나에 하나가 있나?
기다려봐요.
더 있나? 가만히 있어봐.
아닌데 왜 나는 안 나오지? 자리 바꿔요.
와! <laughs> 야, 고구마 2개.
아, 진짜.
야, 이게 나오네.
유선 씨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일로 와.
가만 있어봐. 야, 야, 이거.
여기 있어요.
아! <laughs> 고구마 3개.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우와. 우와.
어?
고구마 3개, 4개. 야, 심하다.
왜?
야, 아니, 이거 고구마가.
아니, 저, 와, 어머.
우와, 이야.
와.
이야, 신기해, 신기해.
잠깐만. 와, 이거,
계속 나와. 여기 또 있어.
진짜 크다. 감독님 이거 봐세요, 이거. 이거 봐요.
어머, 씨, 뚝뚝 부러지고, 어떡해.
이렇게 난다니까요, 이렇게. 사실 유치원 선생님은 12년 했잖아요.
예.
이제 고구마 캐기 체험을 가면 이 정도 안 나와요, 사실.
어, 그렇지.
아니, 왜 이렇게 잘 캐?
대박이에요, 대박. 이야, 오, 또 나와.
어머! 어머!
왜 그래요?
아, 좋아. 그림 나왔어.
<laughs> 쌍고구마구나.
아, 아니.
와, 이거 봐요, 이거. 고구마가. 지금 고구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고구마가 계속 나가.
아, 좀 봐줘요.
제가 지금 뭐 잘못 봤나요?
아니.
아, 욕심나네. 또 있어.
안 돼!
또 있어.
안 돼!
네, 호미 놔주세요.
아!
어메.
놔주세요.
아.
하나,
하나,
하나, 둘,
그다음에 둘,
둘, 14, 15, 16,
14, 15, 16, 17.
17, 18, 19.
우후! 승리의 뜻 한번 갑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 짠 짠 짠 짠
와! <laughs>
짠 짠.
하지 마!
아, 야,
아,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가족끼리 오면 이런 체험을 하면서 또 좋은 추억도 쌓고 이렇게 또 놀이식으로, 그죠? 이렇게 게임하듯이 해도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이렇게 직접 캐서 먹으면 더 맛있단 말이죠.
와. 그렇죠. 오늘은 군고구마인가요? 아!
자, 여러분들, 자, 개실마을로 오세요.
오세요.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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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아, 나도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같이 할까요?
흉해, 흉해. 나만 할게, 나만.
흉해 하게. 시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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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쪼, 쪼, 쪼. 이야. <laughs> 아니, 유선 씨, 저희가 이 개실마을에 와서 정말, 오, 해보지도 못할 진짜 농촌 체험, 귀한 체험도 하고.
와. 네. 네. 오늘 하루 종일 귀한 체험 했죠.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서정댁이죠, 아버님?
아유.
예, 석정댁입니다.
아, 석정댁,
예.
석정대.
석정댁. 아, 서정이는 누구야?
<laughs> 선생님 누구야?
<laughs> 네, 석정댁 어르신께 이렇게 와서,
석정이요. 예.
와.
아니, 오늘 저녁 대접을 또, 이야, 이렇게 받게 됐습니다.
아니, 상다리가 부러지겠어요. 부러진단 말이 이런 말인가 봐요.
진짜. 와. 아니, 뒤에도 지금 줄이 저렇게 한상 차리셨어요.
와.
제 스태프들을 위해서도.
아이.
저는 개실마을에 사는 김종수입니다.
와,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야, 아니, 저희 왔다고 이렇게 또 저녁을 또 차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아유, 예, 귀하신 분들이 오셨는데, 이거 뭐 소찬이지만 저녁 대접을 해야죠.
와.
아유, 별
아유,
<laughs>
말씀을 야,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평소에도 이렇게 드세요?
평소에 뭐 거의 이렇게 먹습니다.
아, <laughs> 아니 여기 보면은 저희가 아까 두부 만들기 했거든요.
<laughs> 예.
네.
야, 진짜, 야, 이것도 뭐 여기서 만드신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 아까 두 분 만든 거 그거 가져와서 만들었어요.
아, 아까 저희가 만든 거예요?
아!
예.
야, 이거 만든 걸 즉석으로 또 해주셨구나. 어머나, 어머나.
아, 나 너무 좋다, 오늘.
야, 요런 뭐 파김치부터 해갖고 진짜 열무에서, 야, 너무나 맛있겠다.
네.
아니, 진짜 아버님.
내가 군대에 갔다 온 거하고 객지 조금 생활한 거 10년 빼고는 평생을 여기서 살았습니다.
그럼 한 몇 년 정도?
78살이니까 68년 살았죠.
아,
<laughs>
와.
아버님 좀 맛 좀 봐도 될까요?
아, 예. 자, 드세요.
이야, 좋아요.
아.
시작하실 텐데. 자, 드세요.
아, 예, 그럼 저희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네.
예,
맛을,
예, 예.
예.
네,
저는 요 두부 저희가 만든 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 손으로 만든 거라서 맛있을 겁니다.
저도 궁금했어요.
이야, 이거. 야. 너무 맛있네요.
<laughs>
야, 이거 열무도 한번 먹어보자.
음?
야.
아니, 집밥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
아.
<laughs> 사실 사 먹는 일이 좀 많거든요, 아버님.
그렇죠.
근데 이렇게 또 집밥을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눈물이 나려고.
아니. 네.
그리고 우리 집에 집사람이 솜씨가 좋아요.
네. 네. 어머니 어디 계세요? 아, 어머니.
네.
우리 아버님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우리 남편이 이렇다.
자랑을 하려면은 밤새도록 해도 못하고 <laughs> 여태까지 살아도 남편이 제보고 네가 뭐 어쨌든 소리 한번 안
네. 와.
어머.
들어봤습니다.
아버님.
와.
니라는 소리는 못 들어봤습니다.
어머.
아, 니라는 소리를.
예, 그래 확실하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양반 동네가 틀린다는 걸 그걸 느꼈습니다.
어머.
와, 이건 배워야 돼.
웬일이야.
예,
그죠?
배워야
예.
와, 그럼 뭐라고 부르세요?
됩니다.
저는 그냥 부끄러워가지고 여보 소리는 못하고 맨날 보이소 이렇게
네. 보이소.
아.
그러면 보여주세요? 보이소 하면?
예.
보여주세요? 아버님이 무슨 콩쿨 대상 출신이라고.
아, 맞아요, 어머니.
이게 무슨 말씀인가요? 응?
콩콜대사. <laughs>
네, 이게 뭐예요? 이게 뭐 어떤 대회 나가셨나요, 아버님?
아니, 워낙 노는 거를 좋아하셔가지고
응. 아, 노는 걸 좋아하셔갖고.
아.
내일이 없고 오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
하루하루 열심히 사시는 분이 우리 아버님이.
예, 내일이라 하는 거 없습니다.
야, 노래도 좋아하시고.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에
짜잔, 짠. 짜자잔, 짠.
짠, 짠, 짜자잔, 짠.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뒤로에 선 세 사람, 사람.
오. 라. 짜잔.
갑자기 노래하려고 하니까.
아, 좋아요. 아.
아니, 단가를 그러면 제가 그럼 한 곡 불러드릴까요?
잠깐, 네. 아, 또
예,
예.
미스트롯 출신 또 우리 최고의 가수
아유, 네.
예.
별건 아니지만, 네.
김미선 씨. 네.
그러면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좋다. 좋다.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아.
이었사나 이었사나 불러야 뱅뱅 돌아지서네. 이었사나 이었사나 먹으나 불구나 물질어요. 이었사나 이어도사나 철아 철아 넘어야 간다.